여러분, 양파를 이렇게 드신다면 멀쩡하던 신장이 망가지고 위암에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장은 기능이 떨어지고 망가져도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그 증상을 알게 될 때면 평생 투석을 하면서 살아야 할 만큼 위험한 질병입니다. 신장 기능을 망가뜨리는 질병으로 당뇨병과 고혈압을 비롯한 혈관 질환이라 볼 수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음식을 짜게 먹거나 어디가 아파서 병원을 방문할 때면 의사 선생님이 항상 혈압을 조심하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 몸속 혈관은 고무줄과 같아 젊었을 때는 탄력이 좋아 혈액이 잘 흘렀다면 나이가 들면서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져 혈액이 잘 통하지 않게 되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혈관이 좁아지면 혈액이 지나갈 공간이 줄어들고 심장이 혈액을 보내기 위해 더 많은 힘을 써야 하기 때문에 더 높은 압력으로 혈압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증상들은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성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차지할 만큼 당뇨와 고혈압을 비롯한 혈관질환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혈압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으로 인해 심장병, 심근경색은 물론 치매와 뇌졸중과 같은 무서운 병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노년기 혈관 건강을 한 번에 싹 해결해주는 음식이 바로 양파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양파도 잘못된 방법으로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신다면 건강을 망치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양파와 함께 드신다면 독이 되는 궁합 세 가지와 효능을 백 배 끌어올려주는 보약이 되는 궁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는 식탁에 있어 아주 친숙한 식재료로 어릴 적 부엌에서 어머니가 양파를 썰 때마다 눈물을 훔치던 모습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럴 때마다 눈이 매워서 맵다고 소리치고 도망쳤지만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시면서도 정성껏 양파를 썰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셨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또한 양파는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으로 기운을 북돋아주며 감기에 걸렸을 때 양파즙을 먹으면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에 탁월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독이 되는 궁합 첫 번째, 양파즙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고혈압, 당뇨, 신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그 증상이 지속될 경우 저혈압과 저혈당 쇼크로 인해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요. 양파는 몸에 좋다면서 양파즙은 몸에 왜 안 좋은 거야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노년기 건강을 생각한다면 양파즙은 신중하게 섭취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양파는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의 작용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함유된 성분 중 퀘르세틴은 혈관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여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도와주고 심장과 혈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양파에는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을 높여줘 감기나 폐렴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칼슘과 마그네슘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하지만 양파는 생으로 드신다면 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즙으로 드시게 된다면 강한 유황 성분이 그대로 농축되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에 자극을 주기 때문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위점막이 얇아지고 재생 능력이 떨어지면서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고 위궤양이나 위염으로 악화될 가능성이 커지는데요. 이로 인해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해 우리 몸의 영양이 부족하게 되고 체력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근육이 감소하여 감기, 폐렴 같은 질병에 쉽게 걸리게 되는 것이죠. 또한 가슴이 쓰리고 답답하며 눕기만 하면 속이 불편해서 잠을 자기 힘들어 수면 부족으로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그 외에도 평소 당뇨가 있으신 분이 섭취하신다면 설탕이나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으며 혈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어지럼증이 생기거나 기운이 없고 쓰러질 수도 있는데요. 또한 신장이 약한 분들은 몸이 붓고 소변이 잘 안 나오는 등 피로감이 심해지게 됩니다. 독이 되는 궁합 두 번째, 우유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지고 관절이 닳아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는다면 인공관절 수술로 생활의 모든 것이 불편하며 한 번의 낙상사고로 평생 침대 생활을 하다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노년기에 있어 관절 건강은 반드시 관리가 필요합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 칼슘이 들어간 음식을 떠올리신다면 멸치, 우유를 떠올리실 텐데요. 우유는 무릎이나 허리 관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관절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어 관절통과 근육 뭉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또한 칼륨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혈압을 조절하며 비타민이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데요. 칼륨은 소금 즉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하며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여 뇌졸중과 심장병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그 외에도 위점막을 보호하여 튼튼하게 만들어주며 속쓰림을 완화하고 소화기능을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유에는 단백질과 지방은 근육을 보호하고 유지하는 역할을 하며 양파에는 각종 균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유황화합물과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식품을 함께 섭취하신다면 소화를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속이 더부룩하며 위장이 약한 노년기에는 위산이 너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될 경우 속이 자주 쓰리고 트름이 자꾸 나오거나 위염과 복통으로 인해 잠을 못 자게 됩니다.
또한 칼슘이 몸속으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여 골다공증의 위험을 높여 넘어졌을 때 쉽게 골절이 되며 계단을 올라가고 내려갈 때 힘이 들고 허리, 무릎 통증이 심해져 조금만 움직여도 앉아서 쉬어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식품을 함께 드시는 것보다 먹는 시간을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으며 우유는 아침 식사 후에 마시고 양파는 점심이나 저녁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양파는 생양파를 드시는 것보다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으며 우유는 저지방 또는 유당이 제거된 락토프리 우유를 드시면 좋습니다. 독이 되는 궁합 세 번째, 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폐 기능이 점점 약해져 감기에 걸리기 쉬워지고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국내 사망원인 삼 위를 차지할 만큼 위험한 폐렴에 걸리게 되는데요. 기침을 할 때 힘이 약해져 세균과 가래가 잘 배출되지 않으며 폐에 남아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숨쉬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몸에서 세균을 걸러내는 능력이 떨어져 가래가 잘 나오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으시죠. 예전에는 감기에 걸려도 며칠 지나면 괜찮아졌다면 요즘은 이에서 삼 주씩 지속되거나 한 번 걸리면 쉽게 낫지 않고 기침 때문에 밤에 자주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머니나 할머니께서 감기에 걸리면 꿀물을 타주시거나 따뜻한 꿀차를 주셨던 기억이 떠오르실 텐데요. 그때 그 따뜻한 음료는 정말 자연이 주는 최고의 보약이었습니다. 지금처럼 초콜릿이나 사탕이 흔하지 않던 시절 꿀은 최고의 단맛을 주는 귀한 간식이면서 꿀과 인삼, 생강을 함께 넣어 달여 마시면 기운이 난다고 어르신들이 많이 챙겨 드셨던 음식입니다. 꿀 속에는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며 환절기 감기 예방과 목이 칼칼할 때 꿀을 타서 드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칼륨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관을 넓혀주고 혈액이 잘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되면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 속에 덩어리가 생기는 것을 막아 심장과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좋습니다. 그 외에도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양파즙의 쓴맛 때문에 꿀을 태워서 드시거나 생양파를 잘게 다져 꿀에 재워놓고 한 숟가락씩 떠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두 가지 음식을 함께 먹으면 위산이 너무 많이 나와서 속이 쓰릴 수 있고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이 갑자기 변화하면서 어지럽거나 피곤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양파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꿀은 당분이 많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당뇨병이나 그로 인한 합병증이 더 나빠질 위험이 커집니다. 꿀과 양파는 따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만약 함께 드시려면 일에서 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또 생양파 대신 익힌 양파에 꿀을 살짝 뿌려 먹거나 양파차를 끓여 꿀을 따로 타서 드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양파와 함께 먹었을 때 효능을 백 퍼센트 올려주는 보약 같은 궁합을 알아보기 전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첫 번째, 식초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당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당뇨병이 생기고 그로 인해 실명뿐만 아니라 심각한 심혈관 질환, 특히 우리나라 사망률 이 위인 뇌졸중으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가벼운 산책조차 체력 부족과 불편함 때문에 집에만 있게 되고 약을 제 시간에 맞춰 먹어야 해서 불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한 건강이 나빠지면 병원에 가는 것도 어려워져 상태가 점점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식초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이 성분이 혈당이 너무 높지 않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쓰릴 때 이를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며 감기나 호흡기 질환이 자주 걸리거나 기침이 오래 갈 때 도움이 되는데요. 더불어 혈압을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양파와 식초를 함께 드신다면 나이가 들면서 흔히 손발이 저리거나 추운 날씨에 손끝이 시린 느낌을 혈액순환이 좋아져 손발이 따뜻해지게 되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들게 하는데요. 그리고 혈당이 천천히 상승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해 식사 후 졸음이 덜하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소화 기능을 도와주며 면역력을 높여 감기에 잘 걸리지 않게 되며 환절기마다 심해지는 기침을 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와 식초의 효능을 백 배 높일 수 있는 건강 레시피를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양파초절임입니다. 양파 세 개, 물 한 컵, 식초 이분의 일 컵, 굵은 소금, 설탕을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껍질을 벗긴 후 살짝 물에 헹궈 물기를 털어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양파는 반으로 가른 뒤 최대한 얇게 썰어줍니다. 냄비에 양파 세 개를 기준으로 물 한 컵, 식초 이분의 일 컵, 굵은 소금, 설탕을 넣고 끓여줍니다. 썰은 양파는 강화유리 혹은 스텐통에 꾹꾹 눌러 담아주세요. 단촛물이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끄시면 됩니다. 끓인 단촛물을 식힌 후 너무 식히지 마시고 약간 뜨거울 때 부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양파보다 단촛물이 양이 적다고 생각하시겠지만 하루 정도 지나 양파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잠겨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하루 정도 지나 뚜껑을 열어 맛을 보시면 볶음밥이나 고기, 라면 등 느끼한 음식을 드실 때 살짝 곁들이신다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두 번째, 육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염으로 인해 증상이 심해질 경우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되고 결국 누워 지내다 근육이 빠지고 심장이 약해져 사망하기까지 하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하고 걷기가 힘들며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통증 때문에 지팡이를 짚고 걸어 다녀야 하며 관절 수술 한 번으로 모든 일상생활이 불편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이유는 근육과 연골이 점점 줄어들면서 관절이 약해지게 되는데요. 연골이 닳게 되면 무릎이 붓기 시작하면서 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뼈가 부딪혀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아프고 거동이 불편하게 됩니다. 관절 건강에 있어 고기를 드신다면 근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예방하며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연골이 생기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관절에 도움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자주 어지러운 빈혈 예방과 기억력, 집중력을 키워 치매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죠. 두 가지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혈관이 깨끗해져 혈압이 안정되고 어지러움도 없어지며 손발이 따뜻해져 혈액순환이 좋아지는데요. 이로 인해 뇌졸중과 심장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관절염증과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 노년기 건강의 관절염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양파와 육류의 효능을 백 배 높일 수 있는 건강 레시피를 알려드릴 텐데요. 소고기 등심을 활용한 찹스테이크입니다. 먼저 소고기 등심, 양파, 통마늘, 굴소스, 올리고당, 소금, 후추를 준비해주세요. 양파와 각종 야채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해주세요. 기름을 약간 두른 프라이팬에 등심을 올려준 다음 후추를 살짝 뿌려주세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마늘을 넣고 뒤집어줍니다. 준비해둔 야채를 넣고 등심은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굴소스, 올리고당을 넣고 소금으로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센 불에서 빨리 볶은 후 불을 꺼주시면 완성입니다. 소금 간의 경우 기호에 맞게 해주며 건강을 생각해서 싱겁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에도 좋으면서 혈관 건강에도 좋은 소고기와 양파를 함께 드셔보세요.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세 번째, 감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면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 뇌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며 이로 인해 기억력이 저하되고 심각하게는 치매에 걸리게 됩니다. 약을 깜빡하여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챙겨 먹지 못해 혈압이 오르거나 혈당이 불안정해져 뇌졸중, 심장마비 같은 치명적인 위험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 외에도 주방의 전기코드와 가스불을 까먹고 외출을 하면 화재로 이어질 위험이 있을 만큼 뇌 건강은 일상생활의 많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감자를 챙겨 드신다면 주요 성분들이 기억력 향상, 뇌 기능을 유지해주며 인지 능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또한 뇌 건강을 지켜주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 막아주며 연골을 보호해 관절 통증을 줄이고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혈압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가지 식품을 함께 드신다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뇌의 염증을 줄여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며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양파와 감자의 효능을 백 배 높일 수 있는 건강 레시피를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감자 버섯 양파 볶음입니다. 먼저 감자 네 알, 표고버섯 조금, 양파 한 개, 소금, 후추를 준비해주세요. 감자는 크기에 따라 작은 건 네 개, 큰 건 두 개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감자, 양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저는 표고버섯은 말린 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동안 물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 기름을 두른 후라이팬 약불에서 양파를 먼저 볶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감자를 넣어서 볶아주는데 감자는 생각보다 빨리 익지 않기 때문에 센 불로 잘 볶아주세요. 타지 않게 감자가 노릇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다 버섯을 넣어주세요. 소금을 이용하여 밑간을 해주신 다음 후추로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소금 간은 기호에 맞게 하는 것이 좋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싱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와 감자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졌다면 감자 버섯 양파 볶음 완성입니다. 항암 효과까지 있는 표고버섯을 양파, 감자와 함께 드신다면 더욱더 건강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관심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모두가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